자, 재호의 게이머 일대기 오늘의 주제입니다. 음, 유하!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. 제가 뭐 무슨 일대기가 있어 이렇게 말씀하실 수 있지만 그래도 나름 그 스타원 게임판에서 그래도 한 회까지는 아니어도 어느 정도 일조를 한 사람이기 때문에 충분히 자격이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. 이제 시작하겠습니다. 일단은 제가 처음 접한 게 중요해요. 재호는 언제 스타를 처음 접했을까? 때는 바야흐로 제 초등학생 시절까지 넘어가야 돼요. 정확하게 제가 몇 년도라고는 못하겠는데 그때 당시 이제 컴퓨터의 보급화와 피씨방의 보급화로 인해서 굉장히 여러 가지 게임들을 많이 했었죠. 뭐 StarCraft, 디아블로, 뭐 등등등등 여러 가지 게임들이 있었어요. 왜냐면 저는 부산에 약간 그 촌동네에 살았기 때문에,
어, 부산에서 약간 촌동네 살았기 때문에 제가 한 초등학교 한 사, 오 학년 때쯤에 생겼던 것 같거든요. 어, 그때 피씨방이 생기고 이제 막 각각의 이제 가정에 컴퓨터 한 대씩 생길 때예요. 어, 무슨 삼성 터보 피씨인가 뭐 삼성 어쩌고저쩌고 있었던 것 같아. 어, 그때 당시 컴퓨터가 또 말도 안 되게 비쌌죠.
근데 그 당시 컴퓨터를 사면 항상 그 컴퓨터 설치해 주시는 기사분께서 StarCraft 립 버전을 깔아줬어요. 그 립 버전으로 제가 스타를 제일 처음 접했어요. 그래서 그때 스타를 알았고, 일단 그때는 뭐 게이머 욕심 그런 거 없었어요. 게이머 욕심 없었는데 이제 제가 이제 티비 채널을 이렇게 돌려보다가, 응? 어, 웬걸? StarCraft 방송을 하네?
어, StarCraft 방송을 하네? 그래서 그때부터 보기 시작했던 게 이제 저희 집에는 그 당시에 이제 온, 온게임넷이 안 나와서 아이티비라고 있었어요. 아이티비. 아이티비라고 일요일마다 그 하는 프로가 있었고, 그 다음에 이제 엠비씨 게임 전이 그, 그 뭐였죠? 그 명칭들 막 바뀌었잖아요. 뭐 케이티지에이, 뭐 엠비씨, 뭐 엠비씨 게임 뭐 이런 식으로 바뀌었잖아요. 어, 저는 이제 엠비씨 쪽을 봤었어요. 티비 나오는 게 거기가 나와서.
그걸 보고 와, 게임으로도 이제 직업을 할 수 있구나. 어, 그때부터 이제 열심히 합니다, 스타를. 어, 그래서 뭐 blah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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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열심히 스타를 본격적으로 시작한 게 중학교 일 학년 때예요. 어, 중일. 중일 때 스타를 시작했어요. 유한을.
제가 이제 아마추어 당시니까 어,
어, 그때는 국립맵이 로스트 템플이었거든요. 요즘은 뭐 국립맵이 투혼인데 뭐 타이선 투혼 이렇게 넘어왔는데 그 당시 국립맵이라 하면은 모든 사람들이 로스트 템플만 했어요. 뭐 클랜전, 공, 공개방, 뭐 방송 할 거 없이 다 로스템 많이 했어요. 어, 로템을 잘해야 딴 맵도 잘해요. 그때 당시 그랬거든요. 그래서 로템만 주구장창 팝니다 그때.
주구장창 파요. 어? 막 클랜도 들어가고 뭐 이렇게 이렇게 하다가 언제 이제 그거를 제가 시도를 했냐면, 커리지 매치라는 이제 프로가 되기 위해서는 준프로 자격증을 따야 돼요. 근데 그 준프로 자격증을 따는 방법이 커리지 매치, 그 다음에 상금이 큰 대회에서 입상을 했을 때 심, 심의로 받는 게 있고요. 그 다음에 이건 나중에 생긴 건데 그 팀 연습생으로 들어가게 되면 꽁프로를 줍니다. 요 세 가지가 있는데 하나가 더 있구나. 케스파컵이라는 게 있어요. 또 케스파컵 한 두 번인가 세 번 열렸나? 그 케스파컵을 본선만 가도 자격증을 줬어요. 요 네 가지 방법이 있었는데
일단은 저는 그 당시 아무 그 인맥도 없었고 아는 사람도 없었고 순수 배틀넷에서만 같이 게임을 하고, 그 당시 지금까지는 지금은 안 그런데 그 당시 이제 같은 목적을 가지고 나도 게임을 해봐야겠다 하고 클랜도 들어가고 막 친구 추가도 스물다섯 명인가밖에 안 돼서 스물다섯 명 아니면 스무 명인가요? 아무튼 그거밖에 안 돼서 되게 신중하게 했어. 친구 추가도 되게 신중하게 하고 안 들어오면 삭제하고, 그러면서 이제 그런 게임 쪽 관련 인맥을 쌓았어요. 음.
그 중에 한 명이 어 제가 엠비씨 게임이 되게끔 도와준 친구가 있는데 그 친구가 바로 뭐 이름 말해도 되나요? 아무튼 뭐 이성덕이란 친구가 있었어요. 어, 이성덕.
아이디는 독사 에스디를 썼던 친구인데 저그 유저였고요. 굉장히 잘했습니다. 굉장히 잘했어요. 제가 알기로는 그 피오에스 연습생 선발할 때 그 염보성 김택용 다음으로 이성덕 그 친구가 된 걸로 알고 있거든요.
이건 근데 정확한 건 아니에요. 정확한 건 아니에요. 그래서 그 친구를 어떻게 배틀넷에서 알게 되고 서로 연습을 하다가 제가 몇 번의 커리지 매치 도전을 했지만 떨어지고 케스파컵을 같이 나가게 됩니다. 어, 케스파컵. 그게 일 회였을 거예요, 아마. 일 회 케스파컵으로 기억하는데 그때 저랑 이성덕 이 친구랑 두 명의 친구가 더 나가요. 두 명의 친구가. 어, 그 두 명의 친구도 배틀넷에서 같이 게임을 열심히 하던 친구였어요. 그 한 명이 여러분들이 아는 지각맨 버뮤다 토스 김재훈이고요. 어, 그리고 또 다른 한 명은 그 최홍이란 친구가 있었어요. 삼성전자 칸. 그 친구도 뭐 게이머로서 빛을 보진 못했는데
아무튼 그렇게 이재호, 이성덕, 김재훈, 최홍 이렇게 네 명이서 케스파컵을 나가요. 이렇게 나가서 지역 예선을 뚫고, 지역 예선을 뚫면은 요 지역 대빠하고 다른 지역 대빠하고 온라인으로 붙어요. 거기 심사, 심판들이 보고 그 온라인으로 붙어서 그때 당시 상대팀이 제가 기억하기로는 그 임재덕, 그 다음에 이용범, 그 두 명 기억이 안 나요. 그 당시 최고의 그 아마추어 수준에서 최고의 레벨 게이머들이었거든요. 그 팀을 저희가 작살을 내고 본선에 갑니다. 어, 본선에 갔어요.
근데 그 친구는 그 당시 이미 팀 소속이었어요. 피오에스, 피오에스가 이제 Pirates of Space 약자인데, 약자거든요. 우주의 해적들이란 뜻인데 그 팀의 연습생으로 이미 선발이 돼 있는 상태였고 나머지 이제 저희 팀 세 명은 다 무소속이었어요. 음. 근데 결론만 말하면 거기서 성적으로 인해서 준프로 자격증을 세 명이 획-, 획득할 수 있었거든요. 세 명이. 음. 세 명이 획-, 획득할 수 있었는데 저랑 이성덕, 최홍희 요렇게 셋만 획득합니다. 어, 김재훈은 그때 못 받았어요. 재훈이는 나중에 따로 자기가 이제 커리지 매치를 따고 이제 됐고, 그러고 이제 그날 이제 대회가 끝나고 기억이 아직도 나는데 비가 엄청 많이 내렸어요. 비가 많이 내려서 저희도 이제 가면서 왜 좀 뭐 약간 씁쓸하잖아요. 그래도 약간 희망을 많이 가지고 대회를 참가했는데 프로팀한테 개작살 나니까 저희끼리 이제 비를 맞으면서 찜질방에서 잤던 기억이 나는데, 아무튼 그러고 차를 타고 제가 집으로 돌아가는 길에 그 이성덕이란 친구한테서 메시지가 와요. 친구니까 저랑. 어, 재호야, 너 혹시 팀 테스트 볼 생각이 있어? 이렇게 물어 저한테 권유를 해요. 그래서 테스트를 봅니다. 그거를 같이 김재훈하고 저랑 같이 가요. 같이 가서 이제 지금은 무슨 일 하시는지 모르는데 그 당시 이제 피오에스 코치님이 박용훈 코치님이었어요. 그 여러분들이 아시는 이 빡빡이 헤이아치 머리 하시던 전 에스케이티 스타원 감독하시던 분 아시죠? 어? 그 당시 박용훈 코치님하고 게임을 합니다. 웃기죠? 어? 선수 대 선수가 붙는 게 아니고 선수 대 코치가 테스트였어요. 어? 그렇게 테스트를 봤어요. 음, 왜냐면 그때 당시 이제 박용훈 코치님이 게임을 굉장히 많이 하셨거든요. 그래가지고 뭐 지호형 빌드도 짜주고 게임도 많이 하시고 게임에 대한 그 이해도가 깨어 있었어요. 이해도가. 그냥 뭐 거기서 합격을 하고 저는 이제 준프로 자격증이 있으니 김재훈은 자격증을 따고 와서 지내라. 없으니까 너는 집에 가. 갔어요. 저는 이제 집에 가서 이제 그 당시 이제 저희 집안이 안 좋아서 저희 아버지한테 저 프로게이머 하러 갈게요. 그 얘기를 하고 말씀을 드리고 서울로 상경을 했어요.
학교에도 가서 저 이런 이러한 이유 때문에 서울로 가게 됐습니다. 어, 해서 전학을 갔어요. 음. 부산에 사시는 분들은 다 아실 겁니다. 제가 제가 어디 어떻게 나왔냐면 약간 이건 뭐 지나간 얘기니까 초등학교를 세종초등학교라는 데를 나왔고 중학교를 동래중학교 나오고 그 다음에 동래고등학교 가서 일 학년 끝날 때쯤인가? 어, 일 학년 중, 중, 중간인가? 그때 이제 전학을 가요. 서울로. 어, 그 당시 서울에서 그 서울 디지텍고가 많이 유명했어요. 어.
근데 그 당시 이제 피오에스 게임단의 위치가 어디였냐면 그 총신대 입구역 아시죠? 이수역. 이수역에서 그 나와가지고 좀만 골목 들어가면은 이 층 피씨방이 있는 데가 있었어요. 근데 제가 그 거기를 갔을 때가 한창 이제 게임단이 창단 안 됐을 시기, 다 비스폰일 때, 그냥 뭐 감독님들 사비를 털어서 운영하던 시절이죠. 여기 음 이건 그림판 좀 그려야겠네요. 그림판 구조가 어떻게 돼 있었냐면, 뭐 리얼스토리 프로게이머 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. 뭐 입구가 이렇게 있으면 들어왔을 때 여기 밥 먹는 테이블, 밥 먹는 테이블 있고, 여기에 쪼르르르 컴퓨터 앉는데, 어, 이렇게 생긴 거 맞나? 하도 오래돼가지고 이 방향이었던 건 맞거든요. 그렇고 이렇게 이렇게 앉고
Nope.
어, 대충 이런 식으로 앉았던 것 같아요. 어, 대충 이런 식으로 앉았는데, 이제 서울 사는 사람들은 출퇴근식으로 하고 필요할 때만 오고, 서울에 못 있는 사람만 여기서 생활을 했거든요. 그리고 여기가 그 키친, 여기 요리하는데, 여기 정수기 하나 있고, 여긴 설거지하는 곳이에요. 설거지하는 곳. 그리고 여기가 코치룸. 여기가 코치룸. 코치룸 겸 유일하게 텔레비가 있는 방이었어요. 경기가 있는 날 여기다, 여기, 여기다가 옹기종기 모여 앉아가지고, 어? 다른 팀 경기 구경했거든요. 여기. 여기 코치룸이고, 여기가 이 층 침대가 있는 방이고, 여기가 이제 라바기형 방, 땅바닥. 어, 여기가 라바기형 방, 땅바닥. 바닥.
근데 이 숙소를 여러분들이 못 봐서 상상을 못 하는데 굉장히 구렸어요. 뭐가 구렸냐? 위생 상태가 개 쓰레기였어요. 남자들만 지내고, 어, 남자들만 지내고 청소도 안 하고, 그러니까 여기 이 층 침대는 원래 이렇게 이게 평평한 거잖아요? 어? 매트릭스가 원래 이게 평평한 거잖아요. 이게 어떻게 돼 있었냐, 매트릭스가 요래 돼 있어 다. 어. 이건 누워서 자는 게 아니야. 그냥 미끄럼틀에 누워 있는 거예요. 매트릭스가 허리가 다 휘어. 이렇게 돼 있고 그 이 층 침대에 있는 매트가 다 그랬어요. 그래서 라박이 형은 바닥에 자는 방에서 잤고, 근데 심지어 이 바닥에 이불도 다 널브러져 있는데 더 소름인 건 뭐냐면 이 그 바닥, 바닥이 다 바퀴벌레가 존나 많았어요. 잘 때 옆에서 꿈틀꿈틀거린다? 바퀴벌레예요. 여기도 마찬가지고 심지어 여기 정수기도 바퀴벌레가 장악했었어요. 설거지하는 데랑. 그냥 존나 더러웠어요. 어. 얼마나 위생, 위생 상태가 쓰레기였는지 알겠죠? 그냥 바퀴벌레랑 동거했습니다. 그 나중에 리얼 스토리 프로게이머 검색해보시면 집이 나오거든요? 그 집이 그랬어요, 상태가. 그 어린 나이에, 제가 열일곱, 열여덟 나이에. 그때는 이제 비스폰 시절이라 공식적으로 밥도 한 끼를 먹었어요. 한 끼를 먹었는데 제가 아직도 기억하는 게 제 키가 그때도 백팔십이 넘었거든요. 어, 백팔십이 넘었는데 그때가 칠십, 칠십사 킬로그램대로 갔던 것 같은데 아마 칠십 대까지 떨어졌을 거예요. 한 끼밖에 안 먹어서. 그때 좀 살이 많이 빠지고 이제 본격적으로 창단이 된 게 이천육 년도, 이천육 년도 초반에 엠비씨 게임이란, 엠비씨 게임단을 창단을 하고 제가 이제 이천육 년도 공삼월에, 어, 삼월에 프로게이머 데뷔를 합니다.